안녕하세요. 성경 인물 산책 윤미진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동행해 보겠습니다. 마리아는 요셉과 같은 동네 나사렛 출신으로 두 사람은 정혼한 상태였습니다. 요셉의 직업은 목수였고 유다지파에 속한 다윗의 후손으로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묘사합니다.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그녀가 곧 임신하게 될 것이고 아들을 낳을 것을 예고합니다. 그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을 것이며 다윗의 왕좌에 오를 것을 일러줍니다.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한 상태이기는 하지만 아직은 남자와 가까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임신하는 일이 가능할 수 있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진다고 합니다. 천사의 말을 들은 마리아는 더 이상 따지지 않고 대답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라고 대답하며 순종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얼마 후 마리아의 임신 소식이 요셉의 귀에 들려옵니다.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고 그녀의 부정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이를 크게 떠벌리지 않고 조용히 마리아와의 관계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러자 요셉의 꿈에 마리아의 임신은 성령으로 됨을 안 후 요셉 역시 순종하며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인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인구세 징수를 위해 전국적으로 인구조사를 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따라서 다윗의 후손인 요셉은 고향 베들레헴으로 마리아를 데리고 호적을 신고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때 마리아가 산통을 느끼게 됩니다. 마땅한 장소를 찾지 못해 어느 마굿간에서 예수님을 낳아 구유에 눕히게 됩니다. 정말 예수님은 가장 비천한 사람의 모습으로 세상에 왔습니다. 이때가 비씨 사 년으로 수리아의 총독 구레뇨가 처음으로 인구조사를 행한 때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율법에 따라 할례를 행했고 천사가 일러준 대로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 짓습니다. 후에 성전에 올라가 정결 예식을 행할 때 오랜 시간 성전에서 메시아를 기다린 두 노인을 만납니다. 의롭고 경건한 사람 시므온과 안나입니다. 시므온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고 있었기에 바로 아기 예수를 보고 그리스도이심을 알아봅니다.
또 한 명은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과부가 되어 거의 성전에서 살며 기도하고 금식한 팔십사 세의 여인 안나입니다. 그녀 역시 아기 예수를 보자 예루살렘을 속량해 줄 인물임을 알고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줍니다. 아기 예수를 본 두 사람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헤롯의 학살극을 피해 마리아와 요셉은 애굽으로 피했다가 후에 헤롯이 죽은 후 다시 유대로 돌아와 나사렛에서 살게 됩니다. 당시의 전통은 남자가 십이 세가 되면 성인이 되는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예수님이 열두 살 되었을 때 부모님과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다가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올 때의 일입니다. 당연히 무리 틈에 예수님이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 마리아와 요셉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난 후에야 예수님이 동행하지 않았음을 알게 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서 찾았을 때 예수님이 성전에서 율법 교사들과 문답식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마리아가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라고 묻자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대답합니다. 이때 마리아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깨달은 뒤에도 그 부모를 소홀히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마리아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가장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아온 여인입니다. 아브라함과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일들이 한 여인의 순종과 믿음으로 가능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성경인물 산책 윤미진이었습니다.